보기와 같이 약속할 때 다음 식을 계산하려고 합니다. 자, 어떤 약속인지 봅시다. 네모 나누기 별 나누기 별 나누기 네모. 여기를 먼저 계산할게요. 자, 그러면 이분의 일 나누기 사분의 삼, 그리고 또 나누기 사분의 삼 나누기 이분의 일. 자, 여기는 역수로 바꿔야 되겠죠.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사 나누기 사분의 삼 곱하기 이. 약분이 되죠? 약분, 약분, 이. 여기는 삼분의 이 나누기 약분, 약분, 이분의 삼. 그럼 여기는 삼분의 이 곱하기 삼분의 이. 자, 이렇게 하면 구분의 사가 됩니다. 여기가 구분의 사. 자, 구분의 사랑 다시 한 번 더 계산해야 되겠네요. 구분의 사 동그라미, 여기는 삼분의 사. 여기는 구분의 사 나누기 삼분의 사 나누기 삼분의 사 나누기 구분의 사. 자, 구분의 사 곱하기 사분의 삼 나누기 삼분의 사 곱하기 사분의 구. 자, 또 약분, 약분, 약분 삼, 약분, 약분. 여기는 삼분의 일 나누기 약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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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 삼. 그러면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. 자, 이제 답이 구분의 일로 나오겠습니다.